네, 화요일 새벽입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육 장, 삼백이십육 장 우리 일 절, 이 절, 삼 절, 일 절, 이 절, 삼 절만 찬양하겠습니다. 삼백이십육 장입니다. 내 죄를 회개하고. 삼백이십육 장. 내 죄를 회개하고 주 예수 믿고서 내 주를 사랑하며 잘 섬기리로다. 나 어디 가든지 무엇 하든지 주 예수 위하여 충성하리라. 내 주의 뜻을 따라 나 살기 원하며 이 세상 있을 동안 주 섬기리로다. 나 어디 가든지 무엇 하든지 주 예수 위하여 충성하리라. 내 모든 마음 들여 주 위해 일하며 내 주의 말씀 따라 잘 섬기리로다. 나 어디 가든지 무엇 하든지 주 예수 위하여 충성하리라.
아멘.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사 장 이십팔 절부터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이십팔 절부터 이십사 장까지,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이십팔 절부터 이십사 장 마지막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요시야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시야 당시에 애굽왕 바로 느고가 앗수르 왕을 치고자 유브라데 애굽 왕이 요시야를 므깃도에서 만났을 때에 죽인지라. 신복들이 그의 시체를 병거에 싣고 므깃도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그의 무덤에 장사하니 백성들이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하스를 데려다가 그에게 기름을 붓고 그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았더라. 여호아스가 왕이 될 때 나이가 이십삼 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이라. 립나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여호아스가 그의 조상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니 바로 느고가 그를 하맛 땅 리블라에 가두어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지 못하게 하고 또 그 나라로 은 금 한 달란트를 벌금으로 내게 하고 바로 느고가 요시야의 아들 엘리야김을 그의 아버지 요시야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고쳐 여호야김이라고 하니 요아스는 애굽으로 잡아갔더니 거기, 그가 거기서 죽으니라. 여호야김이 금과 은으로 방을 그가 노예 돈 주기 위하여 나라의 부와 백성들 각 사람의 힘대로 액수를 정하고 헌금을 징수하여 여호야김이 왕이 될 때에 나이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스비 다라, 다라 루마 브다야의 딸이더라.
여호야김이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을 따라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여호야김 시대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올라오매 여호야김이 삼 년간 섬기다가 돌아서 그를 배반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갈대아의 부대와 아람의 부대와 모압의 부대와 암몬 자손의 부대를 여호야김에게로 보내 유다를 쳐 멸하려 하시.
이 일이 유다의 임함은 곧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들을 자기 앞에서 물리치고자 하심이니 이는 므낫세의 지은 모든 죄 때문이며 또 그가 무죄한 자를 피를 흘려 그의 피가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였습니다. 여호와께서 사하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신 여호야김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야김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애굽 왕이 다시는 그 나라에서 나오지 못하였으니 이는 바벨론 왕이 애굽 강가에서부터 유브라데 강까지 애굽 왕에게 속한 땅을 다 점령하였음이더라. 여호야긴이 왕이 될 때에 나이 십팔 세 예루살렘에서 석 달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르후스다라. 예루살렘 엘나단의 딸이라. 여호야긴이 그의 아버지의 모든 행위를 따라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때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신복들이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그 성을 에워싼 그의 신복들이 에워쌀 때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도 그 성에 이르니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그의 어머니와 신복과 자두들과 내시들과 함께 바벨론 왕에게 나아가며 왕이 잡으니 때는 바벨론 왕 여덟째라. 그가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보물과 왕궁 보물을 집어내고 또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이 만든 것 곧 여호와의 성전의 금그릇을 다 파괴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그가 또 예루살렘의 모든 백성과 모든 지도자와 모든 용사 만명과 모든 장인과 대장장이를 사로잡아가매 비천한 자 외에는 그 땅에 남은 자가 없었더라. 그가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가고 왕의 어머니와 왕의 아내, 아내들과 내시들과 나라와 권세 있는 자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가고 또 용사 칠천 명과 장인과 대장장이 곧 천 명 곧 용감하게 싸움을 할 만한 모든 자 바벨론 왕이 바벨론으로 사로잡 바벨론 왕이 또 여호야긴의 숙부 맛다니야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고쳐 시드기야라 하였더라. 시드기야가 왕의 날 이십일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이요 립나인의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그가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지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를 진노하심 그들을 그 앞에서 쫓아내실 때까지 이르렀더라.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배반하니라. 아멘. 이제 남쪽 유다 왕국의 이 멸망의 과정들을 쭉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 특히 이제 요시야 왕이 죽, 죽는 사건이 시발점이 되는데요. 아, 요시야 왕은 아주 젊은 나이에, 어린 나이에 왕이 되고, 어, 그리고 얼마 있지 못해서 어, 뭐 한 이십여 년 동안 어, 다스리다가 죽습니다. 어, 그래서 이 약관의 나이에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것도 그냥 병살하든지 아니면 자연사가 아니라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 전쟁에 나갔는데 애굽 왕에게 잡혀서 죽게 되는 이제 그러한 일이 발생을 합니다. 아, 요시야라는 왕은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다윗 왕 이후에 가장 신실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다윗 왕과 견줄 만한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구석구석 있는 모든 산당과 우상들을 제거하고 하나님의 율법과 말씀을 통해서 나라를 회복시키고 개혁시켰던 아주 유능한 왕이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요시야 왕에게 복을 더하여 주셔서 잠시나마 그, 그 땅의 평화를 누리게 하시고 또한 힘을 얻도록 하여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신실한 왕이 참 어처구니 없이 죽임을 당합니다. 애굽 왕이 그 팔레스타인 지역을 횡단을 해서 이 갈그미스라는 아주 커다란 그 이 평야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 이제 바벨론 왕과 싸우기 위해서 나아가다가, 이 그냥 놔두면 될 텐데 지나가도록 뭐 굳이 애굽 왕이 유다 유다와 싸울 만한 그런 이유도 없습니다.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문제가 더 심각하기 때문에 유다 왕 정도는 그냥 넘어갈 수 있는데 굳이 요시야 왕이 그 행진하고 있는 애굽 군대와 맞서서 싸움을 걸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이 전쟁터에서 어처구니 없이 죽임을 당하고 전사를 하는 그러한 일이 발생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이후부터 온 나라가 엉망진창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왕, 애굽 왕이 그 아들을 그 왕으로 세우죠. 아, 아, 죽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백성들이 그 아들, 첫 번째 아들을 왕으로 세웁니다. 그런데 애굽 왕이 그 왕을 폐하고 잡아가고 다른 사람, 동생을 또 왕으로 세웁니다. 그리고 그 두 번째 된 왕이 다시 이 바벨론에 의해서 처단을 당하고 그 아들이 왕이 되었다가 또다시 이 바벨론 왕 때문에 또 잡혀가고, 그리고 이 요시야 왕의 세 번째 아들이 마지막으로 시드기야 왕으로 이렇게 왕이 됩니다. 그러니까 요시야 왕의 아들 중에 세 명이 왕이 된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게 참 긴박하게 돌아가는 상황이지만 참 이게 이, 이 과정들이 가만히 살펴보면 어, 정말 이, 이 여러 가지 이 시간적 흐름 속에서 하나님께서 수많은 기회를 허락해 주셨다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요시야 왕이라는 사람은 신실한 왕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왕을 곁에서 보고 자랐던 아이들, 그 아버지의 신앙을 그들이 보았을 거란 말이죠. 그것도 한, 한 명이 아니라 지금 세 명이 연달아서 왕이 되지 않습니까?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이들이 충분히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세 번이나 베풀어 주셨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 아버지의 신앙을 보았을 것이고 그가 어렸을 적에 보았던 그 나라의 영광, 그 아버지 때 이루었던 그 하나님께서 주셨던 축복을 그 아들들은 보았을 거란 말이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오늘 여기 말씀에 보니까 어, 여호아스도 그렇고 여호야김도 그렇고 시드기야도 그렇고 여호야긴도 그렇고 이 요, 요시야, 요시야의 이 자녀들, 이 요시야의 아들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하고는 상관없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애굽 왕에 의해서 사로잡혔고 바벨론 왕에 의해서 무너지고 고통당하는 그 극박하고 극한의 상황 속에도 이들이 하는 짓은 뭐냐 하면 하나님을 절대 찾지 않더라. 그것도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사람이라는 것이 극한 상황에 몰리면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도 하나님을 찾게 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을 아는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는 것, 이것이야말로 참 가슴 아픈 일이고 답답한 일이 아닐 수가 없다. 왜 그랬는가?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명확하게 설명을 할 수 없지만 오늘 말씀에 보면 그들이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그 조상의 죄, 므낫세라는 왕의 죄 때문에 하나님이 그 마음과 그 생각들을 돌이키시지 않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므낫세 왕이 누굽니까? 우리가 잘 아는 히스기야 왕의 아들입니다. 그런데 그 왕이 오십 년 동안 다스리면서 나라를 온통 우상숭배하는 나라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불의한 일들을 얼마나 많이 행했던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하나님이 웬만하면 진노하지 아니하시는 분이신데 진노하심이 너무너무 커서 더 이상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지 아니하실 정도로 그가 행한 모든 악한 일들이 하나님의 그 진노의 결과물이 되어버렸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을 지금 말씀하고 싶어 하실까요? 하나님이 결코 용서하는 하나님이 아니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싶어 하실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충분히 충분히 그들에게 기회를 한 번 주시고 두 번 주시고 세 번 주시고 돌이킬 수 있는 기회들을 충분히 허락해 주셨고, 더불어서 이 시대에 사역했던 유명한 선지자가 있지 않습니까? 누굽니까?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 예레미야가 이 시대, 이 혼란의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어떻게 해서든지 이스라엘 백성과 그리고 그 왕에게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을 재차 재차 요청하고 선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해야 됩니다. 하지만 그렇지 못했다는 것. 참으로 안타깝고 가슴 아픈 일이지만 오늘도 하나님의 뜻은 좋던 싫던 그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이 일을 통하여서 나라는 망하고 민족은 잡혀가지만 더 중요한 것은 바로 그 일을 통하여 그들의 신앙이 다시 회복되더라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은 회복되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이 일을 통하여서 위에 있는 왕이나 귀족들이 회복하는 것이 아니라 아래로부터, 평범한 사람들로부터, 평범한 사람들로부터 그들이 회복이 되어져서 결국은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어가는 백성으로 다시금 세움을 받게 되더라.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 가운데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우리가 항상 기억하고, 중요한 것은 뭡니까? 기회가 있을 때에 그 기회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라. 만나야지만이 해결된다. 그렇지 않으면 모든 것이 수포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 우리 항상 기억하고 겸손히 하나님을 구하고 그 은혜 안에 머무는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언제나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언제나 우리에게 인도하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 오늘도 그 주님을 바라봅니다. 겸손히 주님의 뜻을 발견하게 하시고 또한 그 뜻대로 순종하며 믿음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애현교회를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그리스도의 생명의 능력으로 충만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의 이름 부르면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다하시고 귀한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 번 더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인도하심, 주님 발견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 주님, 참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여러 가지 메시지가 있고 기회가 있고 우리 하나님께서 열어가시는 문이 있음을 우리가 항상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가 겸손히 엎드릴 때 주님의 은혜가 보이고, 겸손히 엎드릴 때 주님의 길이 보이고, 겸손히 구할 때 주님의 열어가심을 발견하며 믿음 가운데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참으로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연약함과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무너뜨리는 모든 것들을 넉넉히 이기며 주님 돌파해낼 수 있도록 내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참으로 담대한 믿음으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소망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통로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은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우리 교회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관계전도를 통하여서 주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며 하나님 참으로 살려내는 귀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회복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온전케 세워가는 귀한 교회가 돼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 감격하시고 회복, 하나님의 역사하심 참으로 증거가 되어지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백성들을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시고 주의 은혜 안에 지켜주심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겸손히 우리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사모하며 믿음으로 굳건히 세움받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오늘날의 이 세상은 우리의 믿음을 넘어뜨리고 무가치하게 만들고 무의미하게 여기는, 조롱하는 그러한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주님, 우리가 그 믿음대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신뢰하면서 결코 흔들림 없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넉넉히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세상의 것들과 세상의 악한 마음에 우리가 동조하거나 휩쓸리지 않게 하시고 우리 주님 앞에 더욱더 견고히 겸손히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 주님의 인도하심 통하여서 넉넉히 이겨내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성도들의 모든 삶을 눈동자같이 보호하시고 또한 형통에 형통을 더하시며 그 귀한 수고가 아름다운 결실로 가득가득 넘치도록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이 땅 가운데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때를 따라 기름 부어 주시고 또한 주님이 허락하신 것으로 또 섬기며 나누며 또 하나님의 거룩하고 선한 일들을 이루어가 모든 이들에게 인정받고 칭찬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우리 성도들 가운데 연약한 성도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며 연로하신 우리 부모님들 더욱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모든 질병과 모든 통증과 모든 연약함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서 다 떠나가며 치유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병원에 입원해 있는 성도 회복을 회복하여 주시옵시고 또 암투병 가운데 있는 성도 우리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주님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을 사모합니다. 주님께서 그 도움는 손길을 통하여 회복하시며 하나님의 거룩한 능력으로 충만하게 기름 부어 새 힘과 새 능력으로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우리 부모님들, 어르신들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며 주님 믿음 가운데에 그 귀한 믿음이 아름다운 결실되어서 대대손손 하나님의 축복으로 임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가정을 또한 지켜 주시옵소서. 주님 믿음의 믿음을 더하시사 대대손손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김으로 천대까지 은혜를 받아 누리는 귀하고 복된 가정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멀리 출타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군복무로, 학업으로, 직장으로 흩어져 있는 성도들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여 주시옵시며 또 우리 수험생들 지혜와 명철을 주셔서 좋은 결실이 나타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 주님 직장을 구하는 성도들, 주님 또한 사업을 준비하는 성도들, 모든 일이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형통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친히 인도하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애현교회를 또한 붙잡아 주옵소서. 그리스도와 연합한 교회, 복음이 흥왕하는 교회, 말씀의 능력이 새 힘을 얻는 교회, <clears throat> 기도의 응답이 가득한 교회, 참으로 생명의 역사가 충만히 임하는 우리 애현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가 관계전도를 통하여 한 분씩 인도하며 주님께로 초청하기를 원합니다. 온 성도들이 참 힘을 다하여서 하나님 이 일에 임할 때에 우리 주님께서 회복의 역사, 능력의 역사, 주님 감화 감동의 은혜를 더하여 주심으로 초청받은 이들이 함께 나와서 예배드리고 주님 앞에 영광 나타내며 생명을 얻고 구원을 얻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행하실 주님을 찬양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님의 이름 부르면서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우리 주님, 오늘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높임 받으시기 합당하신 주님이십니다. 주님, 주님께서 부족하고 연약한 저를 아버지 하나님 불충합니다. 연약합니다. 게으르고 나태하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 불쌍히 여기주시고 주여 이제 내게, 주여 이제 내게 새로 부흥하라. 주여 이제 내 마음 가운데 임하셔서 주여 감화 감동시켜 주시고 새 힘과 새 능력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나님 전도에 나태 아버지 하나님 연약한 주여 용서하시고 주여 긍휼하시고 주여 불쌍히 주여 하나님.